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견줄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 모두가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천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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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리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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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서 40장입니다. 12절부터 31절의 말씀인데 우리 처음부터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영상을 보면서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쟀으며 땅의 티끌을 되에 담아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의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레바논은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게 비기겠느냐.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색이 금으로 입혔고 또 은사슬을 만든 것이니라. 궁핍한 자는 거제를 드릴 때에 썩지 아니하는 나무를 택하고 지혜로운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세우느니라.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는 땅 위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찰같이 펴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치셨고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그들은 겨우 심기고 겨우 뿌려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시니 그들은 말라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개 같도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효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는 어제 하나님은 앞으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갖은 고생을 하게 될 이스라엘에게 위로를 선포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참된 위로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회복할 때 우리에게는 참된 위로가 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때 영원한 위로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을 모실 때, 하나님을 자신의 목자로 삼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채우심과 안아주심과 인도하심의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어제 살펴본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의 위로가 될 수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새번역의 번역을 따르면 오늘 12절부터 31절까지 총 16번에 걸친 질문이 쏟아집니다. 그 질문의 내용은 앞에서 하나님이 위로자가 되신다라고 했는데 과연 하나님이 위로자가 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의 패망을 막지 못했는데 어떻게 포로된 상태에서 자유하게 할 수 있는가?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과연 하나님은 우리를 도울 수 있는가? 그럴 만한 능력과 자격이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 그렇다. 충분히 그럴 자격이 계시다. 자격이 차고 넘친다. 하나님은 견줄 수 없는 분이시다. 라고 하는 대답과 더불어 왜 그런지에 대한 논증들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의 충분한 위로와 소망이 되시기 때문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여야 한다. 오직 주님을 소망으로 삼아야 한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16가지나 되는 질문을 세 가지의 내용으로 묶어서 하나님이 참으로 위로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 자신의 논증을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12절부터 20절을 보면요. 하나님의 지혜는 다른 어떤 것으로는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참된 위로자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말씀을 그대로 한번 읽어보겠는데요. 12절부터 15절까지만 읽어봅니다. 누가 바닷물을 손바닥으로 떠서 헤아려 보았으며 뼘으로 하늘을 재어 보았느냐? 누가 온 땅의 티끌을 되로 대어보고 산들을 어깨저울로 달아보고 언덕들을 손저울로 달아보았느냐? 누가 주님의 영을 헤아릴 수 있겠으며 주님의 조언자가 되어 그를 가르칠 수 있겠느냐? 그가 누구와 의논하시는가? 누가 그를 깨우쳐드리며 공평의 도리를 가르쳐드리는가? 누가 그에게 지식을 가르쳐드리며 슬기로운 처세술을 가르쳐드리는가? 그에게는 문나라가 고작해야 두레박에서 떨어지는 한 방울 물이나 저울 위에 티끌과 같을 뿐이다. 섬들도 먼지를 들어올리듯 가볍게 들어올리신다.
이처럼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의 위로가 되시기에 너무나도 충분하고 차고 넘치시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의 참 위로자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21절부터 24절을 보겠는데요. 하나님의 능력은 다른 어떤 힘과 견줄 수 없이 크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참된 위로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읽어보면요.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가 전에 들은 것이 아니냐? 너희는 땅의 기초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알지 못하였느냐? 땅 위에 저 푸른 하늘에 계신 분께서 세상을 만드셨다. 땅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메뚜기와 같을 뿐이다. 그는 하늘을 마치 엷은 휘장처럼 펴셔서 사람이 사는 장막처럼 쳐놓으셨다. 그는 통치자들을 헛수아비로 만드시며 땅의 지배자들을 쓸모없는 사람으로 만드신다. 이 세상의 통치자들은 풀포기와 같다. 심기가 무섭게, 씨를 뿌리기가 무섭게, 뿌리를 내리기가 무섭게 하나님께서 입김을 부셔서 말려버리시니 마치 강풍에 날리는 건물과 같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부터 얼마든지 존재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혼돈과 무질서를 조화와 질서의 세계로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나라를 있게도 하시고 없애시기도 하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자신들이 포로로 잡혀간 그 땅에서 다시 자유롭게 될 수 있을지 믿을 수 없어 했지만, 그러나 아시리아도 바벨론도 페르시아도 하나님 앞에서는 헛수아비에 불과할 뿐임을 알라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없는 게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힘이 오히려 전부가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안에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것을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심을 비로소 믿게 되어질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25절부터 29절의 말씀인데, 하나님은 우리를 다 아시고 또 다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영원토록 사랑하시고 지켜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위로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지혜가 무궁하시고 능력이 무한하시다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것이지만, 문제는 그 하나님이 나랑 무슨 관계가 있느냐라는 것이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인간이 가질 수 있는 느낌이 뭘까요? 그것은 두려움과 공포일 것입니다. 그러니 죄인인 우리에게 무한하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위로가 되기보다는 오히려 우리의 죄를 꿰뚫어 보시는 무서움이요, 그리고 우리를 심판하시는 두려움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26절을 읽어봅니다. 너희는 고개를 들어서 저 위를 바라보아라. 누가 이 모든 별들을 창조하였느냐? 바로 그분께서 천체를 수효를 세어 불러내신다. 그는 능력이 많으시고 힘이 세셔서 하나하나 이름을 불러 나오게 하시니 하나도 빠지는 일이 없다. 하나님은 온 우주에 있는 아주 작은 천체 하나하나의 숫자를 다 세고 계시며 뿐만 아니라 그 이름을 하나하나 다 부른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엄청나게 머리가 좋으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주의 은하나 큰 별만 아시는 것이 아니라 소행성과 행성과 같은 아주 작은 우주의 먼지와 같은 그 작은 조그만 것까지도 다 아시듯이 이스라엘 너희도 속속들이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기 위함인 것이죠. 그래서 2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어보면요. 야곱아, 네가 어찌하여 불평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불만을 토로하느냐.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나의 사정을 모르시고 하나님께서는 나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시지 않는다 하느냐. 이스라엘은 하나님은 더 이상 자신들의 사정에 관심이 없다고, 자신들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지 않는다라고. 자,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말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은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맺은 그 언약을 지켜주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낙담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하나님을 먼저 배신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벌을 받아 아시리아에게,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하였는데 이렇게 망해버린, 이렇게 배신한 우리를 하나님이 더 이상 과연 사랑하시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우주의 먼지보다도 못한 우리를 하나님이 기억이라도 하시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28절 같이 읽어봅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너는 듣지 못하였느냐? 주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땅끝까지 창조하신 분이시다. 그는 피곤을 느끼지 않으시며 지칠 줄을 모르시며 그 지혜가 무궁하신 분이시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라는 거죠. 피곤하지도 않으시며 지칠 줄도 모릅니다. 우리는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지속적으로 실망을 끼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도 실망하게 되고 낙담하게 되고 심지어는 마음이 식어버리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피곤한 법이 없습니다. 지치는 법이 없으십니다. 징계를 받은 그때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기다리시며 더 나아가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하시려고 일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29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피곤한 사람에게 힘을 주시며 기운을 잃은 사람에게 기력을 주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심지어 우리가 죄로 인하여 밑바닥에 내려앉아 있다 하더라도 그곳까지 찾아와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며 기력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지혜가 무궁하심으로 아, 여기에 무슨 소망이 있겠나, 희망이 있겠나, 나를 도와주실 수 있는 길이 어디에 있겠나 라고 싶은 그런 사방이 꽉 막힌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솟아날 길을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무한하시기 때문에 아무리 상황이 암담할지라도 얼마든지 타개하실 수 있으십니다. 필요하시다면 없는 것을 만들어서라도 타개하시고 있는 것은 허물어서라도 우리를 도우십니다. 무엇보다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절대로 버리시는 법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는 일이 생긴다 하더라도, 그래서 벌을 받아 밑바닥에 처박히는 일이 생긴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밑바닥까지 내려와 찾아오셔서 쓰러져 있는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시고 다시 믿음의 기력을 일으켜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기에 충분합니다. 아니, 차고 넘칩니다. 25절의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분께서 말씀하신다. 그렇다면 너희가 나를 누구와 견주겠으며 나를 누구와 같다고 하겠느냐. 하나님은 견줄 수 있는 분이 없습니다. 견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30절, 31절 우리 보면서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30절입니다. 비록 젊은이들이 피곤하여 지치고 장정들이 맥없이 비틀거려도 오직 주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솟아오르듯 올라갈 것이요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인생길을 걸어가다가 피곤하고 지치며 맥없이 비틀거리는 일이 생긴다면 우리는 다른 것으로 소망을 삼으면 안 됩니다. 다른 것에 눈을 돌리면 안 됩니다. 오직 주님만을 소망으로 삼아야 됩니다. 왜입니까? 하나님과 견줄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교할 수 있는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직 주님께만 소망을 둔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위로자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주님에게만 소망을 둡시다. 우리 오늘처럼 이렇게 매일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고 매일 말씀 통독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를 듣는 것이 바로 주님에게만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매일매일 견줄 수 없는 주님에게만 소망을 두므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솟아오르는 듯 올라가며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치 아니하는 새 힘을 얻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 마음 가운데 새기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견줄 수 없는 사랑을 알고 누리는 우리 사랑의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날개치며 올라가며 뛰어가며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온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아프신 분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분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요. 특별히 우리 김정숙 권사님과 다니엘 형제를 위하여서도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도 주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성령의 새 힘으로 부어주소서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가 참된 안식과 기쁨 나 누리겠네. 경배하며 주의 얼굴 구할 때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신실하신 하나님, 내 신실한 나의 주, 신실하신 주, 나의 신실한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폭풍 속에 내 등불 내 노래시라. 주의 날개 아래서 내 맘 쉬리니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평화 내려주신 하나님, 나로 고통받는 자를 위로하게 하소서. 나의 평생에 주의 사랑을 전하리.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내 하나님 신실하신 주님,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